네, 아까 당글이가 들어와서 네, 아까 그 아이가 당글입니다. 자, 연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책에서 어, 제가 읽어드릴 부분이 당신의 삶과 당신이 살아가는 세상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만들 것인지 결의를 밝혀라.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 어울리는 미래는 어떤 것인지 지금 결정하라. 결정하는 그 순간 내일이 시작된다. 라고 표현을 했고요. 음, 아까 거기서 제가 어, 사 년 반 전에 마술사 최현우 씨의 세바시 강의를 듣고 많은 생각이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기억이 약간 오류가 있어가지고 어, 정정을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현우 마술사가 마술을 한 지 이제 벌써 십 년이 넘어서고, 네, 십오 년이 넘어서고 하면서 뭔가 이대로 괜찮은가? 내가 정말 개인적인 욕망으로 마술을 시작을 했지만, 음, 이게 잘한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어떤 분의 인터뷰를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게 바로 일본의 예, 재벌이시죠. 소프트뱅크의 대표이신 손정의 회장의 인터뷰를 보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잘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손정의 이제 회장이 스물여덟 살에 회사를 창립을 하고 직원들을 이제 직원들과 함께 회사를 운영을 할 적에 조금 더 회사를 크게 확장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 교수님에게 제가 회사를 조금 더 확장을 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렸을 때 그 교수님이 이렇게, 어, 물어보셨다고 하죠. 어, 자네 꿈이 뭔가? 라는 질문. 그래서 이제 손정의 회장이, 어, 가족이 행복해지고 이 회사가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아, 그래. 음, 그러면 자네 뜻이 뭔가? 라고 질문을 하셨다 합니다. 그때 꿈과 뜻의 차이를 아는가? 라고 질문을 하셨다고 해요. 그때 손정의 회장이, 어, 결심을 한 것이 꿈은 개인적인 산물이고 그리고 뜻은 그 개인적인 목표나 예, 성취가 모여져서 사회적인 욕망이 이루어진 산물을 뜻이라고 이야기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면 뜻을 세워야 하네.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이제 회사의 사훈이 뜻을 세워라 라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인터뷰를 보고 나서 이제 마술사 최현우 씨도 과연 내가 마술사로서 이 사회의 어떤 부분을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 마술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본인의 마술을 보고 그래, 세상에는 꿈과 희망 그리고 어쩌면 마법이라는 것이 존재할지도 몰라 라는 걸 본인의 마술을 보고 희망을 얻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네, 그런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게 잘 표현이 안 됐을 것 같아가지고 이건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로 세바시 최현우 씨 편을 네, 링크로 같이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 이거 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손정희 씨도 사실은 잘 몰랐었고 음, 마술사 최현우 씨에 대해서도 잘 몰랐습니다. 근데 그때 그 강의로 인해서 이유경이라는 사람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단순히 내가 영업을 해서 돈을 잘 벌고 개인적으로 성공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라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과연 이 세상이 어떠한 발전과 기여가 될 것인지 그 부분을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마침 우리 이 책에 그 내용이 나와 있네요. 우리의 삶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만들 것인지 결의를 밝혀라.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이 산업을 통해서 반드시 너무나 잘난 사람들만 처음부터 성공 그리고 나중에도 성공이 아니라 조금 더 힘든 위치에 있고 지금 당장 자본이나 어떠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노력을 하면 그 시스템에 맞추어서 성공의 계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게 되면 아, 저렇게 평범했던 사람들도 성공이라는 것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사실 보여주고 싶은 그런 뜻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현우 씨가 네, 세바시라는 곳에서 아무 계획도 음, 희망도 없었던 저에게 꿈과 뜻에 대해서 이야기해 준 것처럼 저도 음, 네, 제가 원하는 목표 시점이 되면은요, 세바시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네트워크 마케팅의 사업가로서 네, 조금 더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갖고 한 발 한 발 움직여 보고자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려고 했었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팔십삼 페이지에 당신에게 어울리는 미래라는 내용이 나와요. 여기에서 이제 등장을 하는 게 미래 여행과 미래 일기라고 나오고요. 이 미래 일기는 조건이 있습니다. 네, 그 부제를 내 삶의 메인 프로젝트라고 하고요. 이제 팔십삼 페이지에 그럼 지금부터 당신이 꿈꾸는 당신에게 어울리는 미래의 어느 날로 날아가서 그날 하루 일과를 그려보자 라고 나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십 년 뒤에 일어나는 미래일기, 그리고 오 년 뒤에 나의 미래일기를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좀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아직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방송 때는 꼭 이 미래일기를 네, 작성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걸 목표로 하겠고요. 제가 어떤 모임에서 만났던 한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 자기개발 굉장히 오래 하셨던 분이세요. 그분이 미래일기를 블로그에 상세하게 써놓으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일기를 보고 있자니 그분의 삶이 정말 그렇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분의 삶을 또 응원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 미래일기의 조건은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팔십육 페이지에 있고요. 첫째, 시간과 장소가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한다. 둘째, 소리와 냄새, 색깔과 감촉 등을 자세히 묘사해야 된다. 셋째, 자신의 직업, 구체적인 직위나 역할이 표현되어야 한다. 넷째, 새벽, 오전, 점심 식사, 오후, 저녁 식사, 밤 시간을 구분해서 활동 내용을 최대한 상세하게 적는 것이 좋다. 네, 이걸 읽으면서 또 상상을 해보니까 또 가슴이 좀 쿵쾅쿵쾅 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드시 제가 이 다음 방송에는 미래일기, 저의 오 년 후, 십 년 후의 모습을 미래일기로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입니다. 이제 구십일 페이지에 보면은요, 이 이야기가 나와요. 왜 백 번 쓰기라고 들어보셨죠? 비슷한 내용인데요. 스캇 애덤스처럼 자신에게 어울리는 미래를 한 줄로 요약하여 반복적으로 쓰는 일은 강렬한 소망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한 가지 방법이다. 이러한 자기 강화 행동은 일종의 자기 자극이라서 상상력을 깨우고 이성을 부추겨 꿈을 이루기, 이루게 한다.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비웃기만 했던 이성이 호기심을 가지고 상상력의 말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이성이 달콤한 꿈에 깜빡 넘어가서 실제로 상상을 이루는 것이다. 이것은 자기 내부에 창조된 미래를 먼저 행동으로 옮기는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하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저에게 있어서 자기 강화 행동은 바로 이 유튜브 네, 링크 만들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백 번 쓰기를 하지는 못하고 이 생각했었던 내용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음, 매일매일 이 올려드리는 내용을 아무도 보지 않아도 저는 기억을 하고 저는 목표를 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이것이 저의 상상을 자극하고 실제로 상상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오늘 네, 첫 번째 시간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시간 연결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미래일기 반드시 다음 영상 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시거나 당글맘을 응원해 주시길 원하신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 네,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